아그니의 일상 입양일기 사랑과전쟁. 다들 어디 갔지? 오랜만에 심심한데 다른 마을에 한번 가볼까? 와, 역시 다른 집들은 좋은 집들이 많아. 여기 이 표시는 연속으로 며칠 출석을 했는가 표시를 나타내는 건데, 나는 연속 27일을 출석을 했지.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출석했는지 볼까? 이 사람은 연속 9일이고, 와, 이 사람은 연속 17일이네. 그래도 나보단 안 되는구나. 잠깐! 연속 45일? 역시 세상은 넓어. 아, 핫도그나 하나 사 먹을까? 좋아. 걸어가면서 냠냠냠 핫도그나 먹자. 냠냠냠냠. 안녕. 응? 내가 마음에 안 들었나? 병원을 가자고? 알겠어. 일단은 병원을 데려다 줘야지. 급한 것 같으니까. 빨리 더 아프기 전에 병원으로 빨리 가야 해. 영차 영차. 병원에 다 왔어. 선생님, 치료 좀 잘 부탁드려요. 휴, 나는 이제 한번 가볼까? 와, 병원에 데려다 줬더니 머리 위에 뭔가 생겼어. 역시 착한 일을 하니까 돈을 주는구나. 앞으로 더 좋은 일 많이 해야지. 와, 다들 재밌게 노는 것 같은데 뭐하고 노는 거지? 나도 한번 남의 차에 타볼까? 아저씨, 저도 타도 되나요? 대답이 없다. 내 자리가 아닌 것 같다. 역시 시내는 사람이 엄청 많아. 아, 내가 치료해준 아이다. 안녕? 몸은 괜찮니? 대답이 없다. 가버렸다. 자, 마을에는 어떤 집들이 있을까? 아니, 저건 아고니 아니야? 우와, 아고니가 저기 왜 있지? 우와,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아. 정말로 나를 보는 것 같은데? 와, 여기는 무슨 집일까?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.
내 방 왜 이래? 핑크색 마음에 안 들어. 나는 노란색이 좋단 말이야. 나중에 아빠 마음을 바꿔달라 해야지. 심심한데 놀이터에 놀러 나가야지. 얘들아, 놀자! 아무도 없네. 나 혼자 그네 타야지.
아, 유하다. 유하야! 여기서 뭐해?
나 혼자 놀고 있었어. 우리 같이 놀자.
나야 좋지. 내가 밀어줄게.
와, 재밌다.
어이, 거기! 그림 좋은데?
뭐라고?
유하는 가만히 있어. 내가 처리할게.
넌 뭐야?
난 정의의 어린이 죠타로. 나 좋지.
좋긴 뭐가 좋아. 너 하늘색 그거 내놔.
뭐? 이웃 말이야?
그래, 하늘색은 내 거라고.
난 네온 스케이트 블루도 있지롱.
그러면은 이거랑 바꾸자.
싫어. 하늘색은 내 거야.
그럼 힘으로 뺏는 수밖에 없겠군. <laughs> 자, 이 무기에 맞아볼래?
그 무기는 뭐야?
이거 맞으면 큰일 나.
나도 무기가 있다. 여기에 맞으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?
좋아, 승부다.
으랴랴랴랴랴랴. 너희들 거기서 뭐하느냐? 하하하하하하하.
뭐야, 넌? 너도 맞을래?
너희들이 싸우는 걸 내가 지켜볼 수가 없다. 그 나에게 탐나는군. 후후후.
이것들이!
너 혼날래?
어? 아, 아니야.
어, 뭐야 너? 너 왜 유한테 약해?
너 혹시 유하 좋아하니?
아니야!
사실이야? 너 나 좋아해?
아, 아니야! 안 좋아해!
좋아하는 게 확실하구만.
유하는 좋겠네. 저 불량 학생이 좋아해서.
나 인기란?
나의 흑염룡이 깨어나려고 한다.
이걸로 맞고 싶어?
유하 이쁜데 왜? 유하가 얼마나 괜찮은데.
맞지, 맞지? 죠타로 너도 멋있어.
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다. 야스라.
왜?
아이고 깜짝이야. 너 어디서 왔냐?
너가 나 불렀잖아. 돌다가 네 목소리가 나서 왔어.
안녕.
어, 안녕, 정의 어린이구나.
맞아. 난 정의 어린이 조타로야. 너 사슴 좋아하니?
나는 별로.
나 좋아해. 나 좋아.
뭐? 나?
너 말고! 너 때문에 내가 이상해지잖아.
이게 얼마나 좋은데.
근데 아까 전에 누가 다녀가는 것 같던데.
그 불량학생 카빌 갔다 왔어.
어? 어? 잠깐. 쟤 아직 안 갔네.
누구 말이야?
쟤 있잖아, 쟤.
어, 카빌 안 갔지? 안 갔네.
유하야, 날 보고 있었구나.
야, 너 거기서 지켜보지 말고 빨리 내려와.
너 빨리 내려와서 고백해.
간다! 난 유하 안 좋아해. 난 불량학생 카르빌이야. 사랑 따윈 하지 않는다고!
사실이야? 진짜야?
이럴 수가.
두둥탁.
내가 먼저 고백해야지. 이 꽃을 먼저 줘야 되겠어. 유하야!
뭐지?
어, 뭐야?
무슨 상황이야? 그냥 지켜봐야 되겠다.
아, 안 돼! 안 돼!
에? 죠타로야 왜?
유하야, 이거 너의.
이거 왜 주는 거야? 무슨 의미야?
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.
잠깐! 유하야, 잠깐만.
어? 루비라.
그 꽃은 받으면 안 돼.
이거 꿀잼인데?
야, 팝콘 가자. 팝콘, 팝콘, 팝콘. 야, 이거 완전 드라마야, 드라마.
와, 유아 인기 많은데?
뭐야, 상성아, 너 언제 왔어?
어라, 언제 왔지?
쉿, 몽환의 숲. 얘들아 조용히 해. 나도 좀 보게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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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역시 나의 인기란.
허, 참나. 진짜 웃긴다. 조그마한 것들이.
뭐라는 거야? 너랑 별로 나이 차이 안 나. 맛있어.
핫도그 맛있네. 재미도 있고 좋아, 좋아. 너희는 어떻게 될 것 같아?
코코 맛있네. 내 생각에는 아마도 안 받아줄 것 같아.
흑염룡 말이 맞아. 왜냐면 유아는 인기가 많거든. 믿을 순 없지만.
상성아, 너도 인기 많니?
너는 맞냐 소드야? 아, 맞다. 많겠구나. 염룡이 너는 낸술이 좋아하지 않니?
뭐라고?
뭐, 내가 한 인기하지. 하지만, 마, 네 소드는 싫다.
아, 아, 아.
난 너희들을 받을 수 없어.
왜?
왜?
나는 아직 누구를 좋아할 마음이 없어.
저 봐, 저 봐. 배가 불렀어.
맞아, 맞아. 나 같으면 고백하면 바로 받아주겠다.
야, 그럼 난 어떻노?
절로 가! 제발 절로 가!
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.
내가 왜 절로 가? 나 교회 다니는데.
너희들 진짜 재미없다. 노잼.
나는 이제 집에 갈래. 너희들끼리 놀아. 안녕.
이게 뭐지?
이게 무슨 상황이지? 이게 무슨 상황이야? <laughs>
힘내.
얘들아, 우리 힘내고 레몬에이드 먹으러 가자.
네 동생 때문이잖아. 아, 그러니까 너가 쏘아.
너 혼나볼래? 유하가 거절한 거잖아.
야야, 됐다. 내가 살게.
예.
푸, 작전대로 되었다.
좋아. 안녕하세요, 아저씨.
응, 안녕, 얘들아.
아저씨, 오늘 고백했다 차인 애가 있어요. <laughs>
아이고, 말 안 해도 누군지 알겠네. 거기 앉아있는 너지?
네.
하하하하, 하하하하.
아저씨, 왜 그렇게 좋아해요?
혹시 못쓸?
모솔이라면 모태솔로? 여태까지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죠?
아니, 뭐라고? 일부러 죠타로를 위해서 1달러로 했는데 20달러로 팔겠다.
안 돼.
안 돼.
에헤, 방금 다 바꾸기 전에 사놨어. 괜찮아, 얘들아. 하나씩 먹어.
이거라도 먹고 힘내야지.
이럴 수가. 손은 눈보다 빠르다더니 언제 사간 거지? 많이 먹어, 얘들아.
아저씨, 갑자기 착한 척 하시네요.
소드야, 그래도 1달러에 샀으니까 됐어. 기분도 안 좋은데 우리 집에 가자. 우리 집에 갈 사람 손.
또,
아니, 아저씨는 왜요?
응? 응? 나도 가보고 싶어서.
아저씨 솔로라서 집에 아무도 없어서 그렇죠?
아니, 이게?
아저씨도 가요. 여기가 우리 집이야.
와, 좋다.
우와, 좋다.
마음에 드는걸?
들어가자.
너희 집에 볼만한 거 뭐 있어?
수영장이랑 PC방.
어! PC방?
마, 좀 조용히 좀 해라.
가자. PC방 먼저 가자.
좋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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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내가 직접 만든 PC방이야. 따라와. 여기 올라가면 나올 거야. 여기서 즐겁게 PC방을 즐기고 가라고.
우와.
우와.
우와, 이거 다 PC방이야?
예.
그거 내 건데?
내가 자주 출연을 안 해서 그렇지 원래는 내 거라고.
아, 그러고 보니까 너 오늘 첫 출연이지?
맞아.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 봐.
이 컴퓨터 사양이 어떻게 돼?
아주 좋은 최신형 컴퓨터야.
여기 배그 프로브로 돌아가?
로블록스밖에 안 돼.
아니, 사양이 좋다면서.
여기는 입양하세요여서 로블록스밖에 못해.
다른 건 안 돼?
되는 게 있죠.
설마.
그것은,
바로
우리가 가장 좋아하는
아그니,
아들이.
유튜브.
유튜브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얘들아, 너네 펫 있으면 지금 꺼내. 여기 물이랑 밥이 있어.
나의 펫을 소개한다. 나와라, 다크트리! 하하, 으하하, 하하하.
나의 펫 나와라 그리핀. 으아하.
나는 상인 눕, 나의 펫을 소개하지. 나와라, 탐정.
어허허허허허.
나는 옌셀 나의 펫을 소개하겠다. 나와라, 태보장인! 절대 태보해.
마지막 나의 펫을 소개하지. 나와라, 커스 오브 드래곤. 와, 잘 먹네.
많이 먹네.
아, 잘 먹어서
알아서
잘
좋다.
잘
좋다.
먹었어.
먹었어.
좋다.
얘들아, 이제 늦었으니까 집에 가자.